안녕하세요. 통령할미달장입니다. 오늘은 찹쌀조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찹쌀 일 킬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쌀을 다 씻었다면 이제 밥솥에 앉혀야 되겠는데요. 저는 이거를 전기밥솥에서 하려고 합니다. 전기 압력솥에서 할, 할 건데요. 한번 밥물을 잡아서 앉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쌀을 이렇게 다 씻었다면 이제 전기밥솥에 쌀을 넣어줘야 되겠지요. 이제 솥에 쌀을 넣어줘야 되겠지요. 쌀을 넣어주고 밥물도 넣어줘야 되겠지요. 이거 쌀 일 킬로그램인데요. 물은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 다섯 컵을 넣어 주었습니다. 이제 본 밥솥에 옮겨야 되겠지요. 밥솥에 이렇게 넣어서 취사를 눌러줍니다. 이제 밥이 다 되었는데요. 밥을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주 밥이 참 잘 되었지요. 밥알이 고슬고슬하게 아주 잘 되었습니다. 이 솥에 그대로 어, 엿기름물을 부어서 삭혀도 되는데요. 제가 이 압력솥은 자주 쓰는 솥이기 때문에 그냥 다른 일반 솥에 옮겨서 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밥을 다 옮겨서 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솥에 엿기름물을 부어 봐야겠죠. 그래서 물 일 리터와 엿기름 삼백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준비했는데요. 아직 이 밥에 이제 엿기름물을 서서 부어줘야 되잖아요. 이거를 빨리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먼저 물 일 리터에 엿기름을 부어서 불려줍니다. 자, 이렇게 엿기름 삼백 그램을 물에 넣어서 잘 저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 물 일 리터를 더 준비해서요, 이 밥에 먼저 부어줍니다. 아직 밥이 좀 덜 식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물 일 리터를 먼저 부어서 밥을 더 식혀줍니다. 이렇게 잘 불려진 엿기름물을 밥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요. 이 밥알이 잘 분리가 되도록 이 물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뭉쳐진 것이 없도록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어주고요. 제가 이제 그 전에 이 조청을 만들 때는요, 이렇게 물을 좀 적게 잡았어요. 그랬더니 그 엿의 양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 엿밥 찌꺼기에 남아있는 엿이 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은요, 여기에다 물을 많이 넣어서 어, 삭힙니다. 그래서 물 일 리터를 더 첨가했습니다. 이렇게 다 되었으면 골고루 한번 다시 잘 섞어줍니다. 아, 이렇게 준비되었다면 이거를 이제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되겠죠. 전원을 연결해 주고, 어, 보온으로 해줍니다. 절대 이거를 취사를 눌러 주시면 안 됩니다. 이런 솥은요, 그대로 전원만 꽂으면 자동으로, 어, 보온이거든요. 네, 전원만 꽂아주세요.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보온으로 가겠습니다. 자, 쌀 일 킬로그램을 밥을 해서, 어, 거기에 엿기름을 넣어서 삭힌 밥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일반 보온밥솥에 보온으로 이게 뭐 해놓은 지 한 열 시간이 지났어요. 제가 깜빡하고 바쁘다 보니까. 근데 이게 밥통에 조청을 할 때 좋은 거는 뭐냐면요, 그냥 그 밥통에 하지 않고 그냥, 음, 온도 조절을 한다면 온도 조절을 못해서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시간을 또 오래 두면 쉬어지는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전기밥솥으로 하면 그런 게 절대 없어요. 아, 내가 깜빡 어제 해놓고 깜빡 잊어, 잊어버렸네. 그래서 한 뭐 열 시간이 지났다든가 뭐 스무 시간이 됐다든가 그래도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오래 뒀기 때문에 떴다가 다 가라앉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국물이 맑게 위에 떠올랐죠. 이렇게 건져보면 밥알이 생생하게 살아있는데 이렇게. 근데 이거 잘 삭았는지 안 삭았는지 확인해 보려면요, 이 밥알을 하나 집어가지고 이렇게 비벼 보세요. 비벼보면 미끄러운 음, 감이 하나도 없고요. 요것만 이렇게 딱 짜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삭았어요. 사-, 확인하는 법 알아봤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걸러줘야 됩니다. 아, 이제 이, 이거를 한번 걸러봐야 되는데요. 옛날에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어, 이거를 걸르려면 꼭 자루에 넣어서 했어요. 근데 자루에 넣어서 하면은 굉장히 불편해요. 이걸 벌려주는 사람이 있어야지요. 근데 또 이걸 넣으려면 옆으로 자꾸 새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이 방법으로 하니까 아주 편하더라고요. 이 그릇보다 보다 큰 이렇게 보자기를 여기다 이렇게 펴줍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했으면 요거를 이제 여기다 부어주면 돼요. 이렇게. 자, 너무 잘 삭았기 때문에 짜기도 쉽습니다. 자, 이렇게 부어줬으면요, 요거를, 이거를 이렇게 올려 세우세요. 이렇게. 이게 보자기가 좀 넉넉하게 커야 되겠지요? 이렇게 해서 잡아서 딱 잡아주면 이걸 꼭 눌러도 셀 일이 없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이건 좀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짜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뭐 끝까지 짜기가 어렵잖아요. 이럴 때는 자, 이렇게 짜다가 이거를 손으로만 이렇게 다 짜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요새 마트 가면 이런 게 좋더라고요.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서 엄청 좋더라고요. 옛날에는 뭐 나무로 만든 이런 거를 사용했는데 지금은 좋은 주방용품이 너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정말 쉽게 짤 수 있어요. 자루에 넣는 것보다 훨씬 편리합니다. 아주 잘 되었죠. 아주, 음, 밥이 잘 삭아서 물도 아주 투명하게 잘 연물이 짜졌어요. 자, 이거를 이제 졸이면 되거든요. 이거를 졸이는 방법은요, 전기밥솥에 다시 그냥 부어서 뚜껑을 열어놓고 졸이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 다른 그릇에 또 옮기지 않고 이렇게 지켜 앉아 있을 그 것도 별로 없거든요. 전기밥솥에 부어서 그냥 뚜껑을 열어놓은 채로, 어, 끓이면 돼요. 이거 저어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 그런데 요거 끓일 때 처음에 조심해야 할 게 뭐냐면, 처음에 이게 끓이면은 거품 같은 게 올라오고 불순물이 조금 올라오거든요. 그런 게 넘쳐서 확 끓어넘칠 수가 있으니까 끓을 때까지는 조심해서 잘 이렇게 지켜보시다가 이제 그 거품을, 거품 때문에 좀 문제가 있겠다 생각하면 거품 걷어주시고요. 이제 자기가 끓일 수 있도록 그대로 두면 지가 알아서 잘 졸여집니다. 그래서 간간히 이렇게 옆에서 지켜보시면서, 어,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남비에 넣어서, 어, 졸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아서 거품을 걷어주세요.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걷어주시고요. 이제 지가 알아서 졸여지도록 그냥 두세요. 이렇게 저어주지 않아도 눌지 않아요. 이제 나중에 다 졸여져서 이제 점도가 생겼을 때 그때는 조금 지켜봐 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많이 졸아들었죠? 처음보다. 그래도 아직 농도는 이렇게 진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 졸이는 거는요, 어, 그냥 조청으로 두고 먹을 것인가 아니면 고추장을 담을 것인가, 용도에 따라서 졸이는 농도를 맞춰주면 되겠어요. 자, 지금 이렇게 이제 아까보다 많이 졸아들었는데요. 자, 이거를 언제까지 졸여야 될까 이거 정하는 거는요, 저는 이제 이걸 가지고 고추장을 담을 거기 때문에 조금 덜 졸일, 졸일 거예요. 그리고 어, 뭐 떡을 찍어 먹는다거나 이렇게 할 때는 조금 더 졸여야 되고요. 그냥, 음, 뭐 멸치볶음을 한다든지 이런 거로 쓸 때는 조금, 어, 묽게 졸여 놓는 것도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따라서 쓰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만 졸이려고 그러거든요. 자, 이렇게 끓였을 때 이렇게, 이렇게 맺히죠? 이렇게 맺혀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맺힙니다. 이 정도에서 이제 그만 졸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요게 지금, 지금 뜨거우니까 이렇게 묽은 것 같은데요. 이게 다 식으면 조금 더, 음, 음, 이렇게 덜 묽어져요. 더 데어져요. 식으면. 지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맺히죠. 이렇게 병에다가 이렇게 소분해서 담아 놓습니다. 담아 놓는데 그대로 담아 놓으면 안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병에 옮겨 담는데요.
옮겨 담아서 이제 진공으로 뚜껑을 덮어서 해 놓습니다. 그러면 아주 오래 두어도 변질되는 게 없거든요. 곰팡이도 안 생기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에 진공 포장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걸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부어줍니다. 자, 여기에다 뜨거운 거 부으면 터지지 않나요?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안 터져요. 이거, 이거를 뭐 아주 차가운 냉장고에 넣었다가 꺼냈다 그러면 깨지, 깨지죠. 그런데 그냥 실온에 있던 거는 여기에다 부어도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붓는데요. 요 병, 음, 위에까지 꽉 차도록 넣으세요. 이렇게 꽉 차도록 넣어요. 이렇게 꽉 차도록 넣어도, 아, 이제 뚜껑을 덮어서 이게 식으면서 압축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부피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만큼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꽉 채워서 뚜껑을 덮어주세요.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해야 되겠죠? 끼고요. 반드시 이거를 이렇게 덮어서 꽉 잠굽니다. 꽉 맞춰서 이렇게 놔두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한참 후에 이거 식으면서 여기서 뻑 소리가 나요. 그렇게 되면 진공이 아주 잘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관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제 직접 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좋죠? 아주 진해졌죠? 이걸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부어서 이렇게 채워주면 됩니다.
아주 진한, 아주 진한 조청이 만들어졌죠? 자, 이렇게 잘 졸여서 담았습니다. 꽉 채워서 담았죠? 이걸 이렇게 잠가주세요. 요거는 좀 덜 졸인 거, 요거는 더 많이 졸인 거. 어때요? 보니까 색깔이 달라졌지요? 여기 덜 졸인 것과 색깔이 달라졌죠? 이쪽에 좀 더 진해졌죠? 이렇게 오늘은 찹쌀 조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